난로를요, 보일러하고 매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 태, 요 태성 저 보일러인데요. 음, 원래 가스를 했었는데 가스가 좀 위험한 것 같아서 저 난로를 어차피 안에서 키, 키니까 그 난로 위에다가 한번 올리면 어떨까 해서 어, 가스에다 조금 데펴 가지고 물을 한번 돌려준 다음에 그리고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밤에 이게 은은하게 조금씩 돌면서 뜨뜻할 정도로 이렇게 계속 돌아가지고 이거 괜찮네요. 무난해요. 난로에다가 태성 보일러를 바로 올려버리니까 이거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밤을 샜습니다. 밤을 샜는데 되게 따뜻해요. 밑에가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 요것도 괜찮은 방법이, 나는 요, 요 부분이 좀 어떨까 해서 걱정했는데 여기 좀 길어 가지고 요게 뭐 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야, 이거 괜찮네요, 이거. 아, 보일러를 이렇게 깔고요. 이렇게 깔고, 어, 밑에는 매트리스 깔았어요. 보온을 위해서 매트리스 깔고 또 밑에 깔판을 또 하나 깔았고요. 어, 이렇게 깔아서 전에는 어, 가스통에다가 했는데 어, 지금은 어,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난로통에다 하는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번 어, 올려봤어요. 올려서 음, 어떻게 했냐면요, 요, 요, 요거를 음, 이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난로 위에다가 이렇게 난로 이렇게 보일러를 깔고요. 이렇게 깔고 요렇게 난로 위에다가 아, 난로 위에다가 올렸어요. 이게 태성 보일러인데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난 요 부분이 요 열이 올라와 가지고 요 부분이 이제 짧은 줄 알고, 짧은 줄 알고, 요 부분이 짧은 줄 알고 어, 걱정을 했는데 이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도요, 어, 무난하게 이거 보일러가 물이 뭐 순환 펌프를 하면 빨리 돌겠지만 어, 순환 펌프를 하려면은 또 저기 어, 또 뭐 배터리도 필요하고 뭐 그, 그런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 처음에 돌릴 때, 어, 가스에다가 그 물을 집어, 집어넣고 가스에다가 확 떼버리면은 이게 물이 이게 어, 강, 여기 압이 차가지고 강제 진압적으로 여기 확 돌아요. 돌으면 어느 정도 돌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물을 요, 여기 보일러 요 장판에다가 순환을 시켜가지고 물이 어느 정도 돌면 요 난로를 켜고 여기 위에다 올려 놓으면은 이게 상향식이라 이게 하향식이라 이게 조금 이제 무리가 있어서 수온 부분을 달아야 되긴 하는데 이게 약간씩 돌아요. 조금씩 이게 조금씩 물이 돌다 보니까 이 보일러 요, 여기가 급 뜨거워지는 게 아니고 은은하게 뜨뜻할 정도로 저 밤새 그 따뜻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내가 한 이틀간 실험을 해봤는데, 요 상태에서 이틀간 실험을 해봤는데, 어, 충분히 뜨뜻하게, 어, 허리 뭐, 뭐 지질 정도로 뭐 뜨뜻하게 은은하게, 어, 밤새 그 춥지 않게 지냈습니다. 어, 그렇게, 이렇게 해서 요 태성, 요 태성 보일러 요거를 저 튜닝을 한번 해봤어요. 튜닝이라고 할 거 없이 응용이라고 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음, 이틀간 한번 써봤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아요. 좋아가지고 이게 어, 원래 이거 난로만 켜, 난로 킬 정도면은 좀 쌀쌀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 난로를 키면 이 열이, 열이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는데 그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가스는 또 가스대로 또, 어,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어, 그거 생각하면, 어, 난로를 켜는 김에 같이 하면은 이, 저 연료비도, 어, 저, 절감되고요. 가성비 갑으로 나오네요. 이게 또 태성께 되게 튼튼해요. 웬만해서 잘 안 부서져요. 막 쿵쿵쿵 해도. 어, 이렇게 해서 이 태성 보일러를 난로 위에다가 얹어 놓고 써본 결과 울트라 캡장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태성 보일러 응용을, 어, 난로와의 결합이겠죠. 응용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 그 뭐 이렇게 해서 쓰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써보니까 괜찮아요. 가성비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태성 보일러 응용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